우리는 살아가면서 셀 수 없이 많은 관계의 그물망 속에 얽히게 된다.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 그리고 때로는 스쳐 지나가는 인연까지. 이 복잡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필연적으로 행복과 기쁨을 얻기도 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처와 아픔을 주고받기도 한다. 특히 우리에게 깊은 고통을 안겨준 이들, 즉 우리가 흔히 상처 주는 나쁜 놈들이라고 지칭하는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삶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곤 한다. 이들은 우리 기억 속에 오래도록 자리 잡아 때로는 분노를, 때로는 슬픔을, 때로는 깊은 좌절감을 안겨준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들에게 복수하는 방법이나 그들을 저주하는 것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이 남긴 상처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재정의하고 우리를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성장시켜 나가는지에 대해 깊이 있고 사색적으로 탐구하려 한다. 진정한 복수란 어쩌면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해를 가하거나 고통을 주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더욱 발전시키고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내는 것에서 비로소 시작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진실을 우리는 함께 마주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처 주는 나쁜 놈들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악의에 찬 의도를 가진 존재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그들의 무지함에서, 때로는 지나친 이기심에서 비롯된 행동으로, 때로는 복잡한 관계 속에서 발생한 오해와 소통의 부재 속에서 우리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깊은 흉터를 남기기도 한다. 그리고 이러한 상처들은 우리 내면에 잊히지 않는 흔적을 남기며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 양식, 심지어는 우리 자신을 인식하는 방식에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 상처들은 우리가 겉으로 드러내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과 파급력을 지닌다. 그것은 마치 조금씩 갉아먹는 좀벌레처럼 우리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고 세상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부정적으로 왜곡시키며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깊은 두려움과 망설임을 심어주기도 한다.
때로는 상처가 너무 깊어 숨 쉬기조차 힘들게 만들고 세상과의 모든 연결을 단절하고 싶다는 충동에 사로잡히게 만들기도 한다. 이렇듯 상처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구조를 흔들고 우리의 존재 자체에 대한 의문을 품게 하는 강력한 요인으로 작용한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지점에서 매우 중요한 하나의 질문을 던져야 할 필요가 있다. 과연 그 깊은 상처가 우리를 영원히 고통의 늪 속에 가두어 둘 것인가? 아니면 그 상처를 계기로 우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성장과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참고한 웹 검색 결과는 이 질문에 대한 매우 중요한 통찰과 희망적인 메시지를 제공한다. 그것은 바로 성공적인 복수라는 개념이 타인에게 해를 끼치거나 고통을 주는 행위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스스로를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진정으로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것을 통해 비로소 완성된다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그리고 일관되게 던진다. 이 말은 곧 상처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그 상처를 오히려 새로운 시작과 도약의 강력한 동력으로 삼아야 한다는 심오한 의미를 내포한다. 즉, 상처는 우리를 단순히 파괴하거나 약하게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역설적으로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재구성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는 희망적인 가능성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그들을 극복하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복수를 완성하기 위한 첫걸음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정리하는 것에서부터 비로소 시작된다. 우리는 종종 상처받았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거나 마음속 깊이 끓어오르는 분노와 슬픔, 좌절감과 배신감 같은 격렬한 감정들을 억압하려 애쓴다. 그러나 억압된 감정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응어리져 쌓여 우리를 더욱 병들게 하고 알 수 없는 불안과 우울감에 시달리게 할 뿐이다. 따라서 슬픔은 슬픔대로, 분노는 분노대로 건강하고 안전한 방식으로 해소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일기를 쓰는 것을 통해 내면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거나 우리가 진심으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 또는 필요하다면 전문 심리 상담사의 도움을 받는 것 또한 매우 효과적이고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직시하고 인정하는 과정은 상처의 존재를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며 그 상처로부터 도망치지 않는 진정한 용기를 필요로 한다. 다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중요한 단계는 바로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이다. 상처는 우리에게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나는 언제나 실패할 것이다와 같은 왜곡되고 부정적인 메시지를 끊임없이 심어줄 수 있다. 이러한 부정적인 메시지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하며 스스로를 가치 없는 존재로 여기게 만들고 삶의 의욕마저 꺾어버릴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중요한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깨달아야 한다. 즉, 타인의 무책임한 행동이나 날카로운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가 결코 훼손될 수는 없다는 것을 말이다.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 존재 자체에 내재되어 있으며 그 누구도, 그 어떤 외부적인 요인도 우리의 고유한 가치를 빼앗거나 줄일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데 집중해야 한다. 일상 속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성공들을 경험하고 그 성공들을 통해 스스로를 칭찬하며 자신의 강점과 잠재력을 끊임없이 발견하려는 노력을 지속해야 한다. 자존감 회복은 단숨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꾸준한 노력과 자기 사랑을 통해 우리는 점차 단단하고 건강한 자아를 구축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들을 현명하게 재정립하는 지혜 또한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준 관계는 종종 우리에게 독이 되는, 즉 해로운 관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러한 관계에 계속해서 머무는 것은 우리의 치유 과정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더 큰 상처와 고통을 불러올 수 있는 위험이 있다. 따라서 건강하지 못하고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하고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진심으로 우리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 주변에 우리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며 위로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치유 과정에 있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힘과 위안이 된다.
새롭게 형성되는 건강한 관계들은 우리의 시야를 더욱 넓혀주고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위안과 소속감을 제공해준다. 이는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밝은 빛을 발견하는 것과 같은 희망을 안겨준다. 때로는 우리에게 가해진 상처가 단순히 감정적인 것을 넘어 실질적인 피해나 위협으로 이어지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경우 법적인 절차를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다. 특히 심각한 수준의 상처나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입었을 경우 감정적인 복수심에 휩쓸려 무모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냉철하고 침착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정당한 절차를 밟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에게 합당한 벌을 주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의 권리를 되찾고 다시금 사회의 공정한 구성원으로서 안정감과 통제력을 느끼게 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 된다. 합법적인 대응은 우리의 상처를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고 우리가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 심리적 안정감을 크게 높여줄 수 있다. 이는 우리가 피해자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주체로서 당당히 설 수 있음을 의미한다. 어쩌면 가장 강력하고 통쾌한 복수 중 하나는 바로 자기 개발을 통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성장시키는 것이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우리가 얼마나 훌륭하게 잘 살고 있는지, 얼마나 놀랍게 성장하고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것만큼 통쾌하고 의미 있는 복수는 없을 것이다. 이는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물질적인 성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내면의 강인함을 키우고 깊은 지혜를 쌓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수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다. 자신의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며 건강한 취미 생활을 통해 삶의 활력을 얻는 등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러한 자기 개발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상처의 어두운 그림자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고유한 빛을 발하며 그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다.
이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우리만의 승리가 된다. 하지만 이 모든 치유와 성장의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주의할 점들이 있다. 첫째, 감정적인 복수는 매우 위험하고 파괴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한다. 순간적인 분노와 격앙된 감정에 휩싸여 내리는 결정은 종종 더 큰 문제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야기할 수 있다. 복수심에 눈이 멀어 불법적인 행동을 저지르거나 스스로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상대를 해치려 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더욱 깊은 고통과 후회를 안겨줄 뿐이다. 둘째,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금물이다. 복수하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자신의 소중한 삶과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결코 현명한 태도가 아니다. 우리의 삶은 그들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계속되어야 하며 우리는 그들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 셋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절대로 주저하지 말아야 한다. 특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와 같이 심각한 심리적 상처를 입었거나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면 정신건강 전문가의 상담과 치료는 필수적이다. 우리의 마음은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짐을 지고 있으며 전문가의 전문적인 도움은 그 무거운 짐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덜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준 나쁜 놈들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 동시에 가장 아름다운 메시지는 바로 우리 자신의 행복하고 충만한 삶 그 자체이다. 그들의 부정적인 존재가 우리의 빛나는 삶을 결코 가리지 못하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상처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날카로운 칼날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강하고 단단하게 단련시키는 소중한 훈련 도구이자 성장 촉진제이다. 그 칼날에 베었을 때 우리는 그 자리에 쓰러져 절망하는 대신 그 상처를 통해 얻은 값진 지혜와 소중한 경험을 발판 삼아 다시 일어서서 이전보다 훨씬 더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다.
이처럼 상처를 극복하고 자신만의 삶을 굳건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상처 주는 나쁜 놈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의미 있는 복수이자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 선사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하고 값진 선물이 될 것이다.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 얻는 것은 단순히 상처의 치유를 넘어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깨닫는 심오한 경험이 된다. 우리의 삶은 상처 때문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통해 더욱 깊어지고 풍요로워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거나 그들의 행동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 애쓸 필요가 더 이상 없다. 그들의 의도나 행동에 대해 고민하는 것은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을 불필요하게 소모할 뿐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행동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정확히 인지하고 우리는 그 영향 속에서 어떻게 반응하며 어떻게 현명하게 성장해 나갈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이다. 상처를 준 사람들은 우리의 삶의 한 페이지를 차지했지만 그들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대한 책의 이야기 전체를 대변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들은 그저 우리의 성장을 위한 하나의 배경이자 지나가는 순간일 뿐이며 우리는 그 배경을 넘어 우리 자신만의 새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써내려갈 수 있는 충분한 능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의 이야기는 우리가 주인공이며 그 누구도 우리의 이야기를 대신 써줄 수 없다. 우리는 상처를 넘어선 곳에서 진정한 우리의 삶을 시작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용서와 놓아주기의 심오한 중요성을 진정으로 이해해야 한다. 용서는 상대방에게 베푸는 단순한 자비나 동정이 아니다. 그것은 상처와 복수심이라는 무거운 짐에 갇혀있는 우리 자신을 해방시키는 가장 강력하고 자유로운 행위이다. 상대방을 진정으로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과거의 아픔과 굴레에서 벗어나 비로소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얻게 된다. 용서는 과거의 상처를 무조건 잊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의 의미를 새롭게 해석하고 그 상처가 더 이상 우리의 삶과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내면에서 완전히 놓아주는 섬세하고 복잡한 과정이다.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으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진정한 치유와 정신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필수적인 단계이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평화와 자유를 선물할 수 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된다. 상처는 우리 삶에서 피할 수 없는 일부일 수 있지만 그 상처가 우리 존재의 전부를 정의할 수는 없다는 것을. 오히려 상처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가치를 지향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성찰의 기회를 제공한다. 상처를 통해 우리는 인간 본연의 나약함과 동시에 놀라운 강인함을 발견하게 된다. 상처는 우리에게 공감 능력, 회복 탄력성, 그리고 자기 사랑의 중요성을 가르쳐준다. 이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우리는 더욱 깊이 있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상처는 더 이상 우리를 올가매는 족쇄가 아니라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디딤돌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상처를 통해 얻은 지혜로 세상을 더욱 따뜻하고 이해심 깊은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며 다른 이들의 아픔에도 공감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갖게 된다. 우리의 삶은 상처로 인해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통해 더욱 완성되어가는 아름다운 여정인 것이다.